네.
들어.
어, 플로갈이 critical trigger가 됐어. 스탠드가 삭제됐어.
밴가드. 스탠드. 아니야, 미친, 잠깐만.
가리면 보이나? 보이네.
1만으로 뱅가드. 1만으로 뱅가드.
너무 무섭다.
<laughs> 뚫려.
아, 그러니까 잠깐만. 아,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한 장이라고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. 어, 했으라고.
이것이 스탠다드.
하나 더.
응? 아,
이것이 스탠다드의 힘.
어, 뭐야? <laughs> 너무 당황했어. <laughs> 너무 강력해서 당황했던 것 같아.
Soul Blast 1?
방금은 완벽하게 너무 당했어. 너무 강력해서 당황했던 게 틀렸어.
어, 파워 플러스 1만 너무 강력하다 진짜. 아, 그래서 카인은 이거한테 죽는 거 맞죠?
일의 이치, 일이 돌아가는 이치상 그렇.
철 어떻게 해? 나 이 라이드 했잖아.
아, 그렇네, 맞아. 아, 내가 헷갈렸네.
핸드 이건 올라가고.
아, 그리고 소블 소블 소블.
이거 했으니까 네. 아, 수업을 하고 소샤지.
네.
안 돼. <laughs> 싫어요.
엄청난 걸.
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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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
이게 전부 샨드를 잡지 못한.
그러게요. 그게 좀 문제긴 해요.
뱅가드.
그게 좀 문제.
이게
너무 무서운데 근데 이거 진짜. 로리스 효과 한번 쓰시지 그냥.
아, 맞아. 지금은 이거라도 해서 먹고 살았어야 되는데 처음에
예.
라이드. 라이딩 스텝.
근데 필살기. 소울에서 call one draw.
한 장 더. 파워 세만 코스.
코스 바꿔.
스트라이드.
역시 저 직군? 직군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.
손초리여가지고.
One draw. 스킬로. 뱅가드 어택 시. 스킬 카운터 차지. 32,000. 1 trigger get. 파워는 이쪽에 프리파워.
파워 1만 너무 세. 15,000.
11,000에 31,000, 3만에 41,000으로 뱅가드.
이것이 피스텐인가요?
이것이 피스텐의 힘인가 말이야.